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현대 한의사들의 필수 처방집 가운데 하나인 방약합편을 보면 공진단의 효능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체질이 허약함에 근본적인 원기 하나를 공고히 하여 수기가 오르고 화기가 내려가도록 하면 질병이 생기지 않는다. 즉 공진단은 허약체질을 개선하여 질병을 예방할 의도로 사용되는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원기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수승화강이 잘 되게 하려는 의도를 가졌는데요. 여기서 수승화강이란 우리 몸 엑기스를 진액 형태로 관장하는 신수, 즉 몸 아래쪽 신장의 차가운 물 기운이 위로 잘 올라가게 해야 하고, 혈액과 순환을 통해 체온과 에너지를 널리 퍼뜨리는 심화, 즉 몸 위쪽 심장의 뜨거운 불 기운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래 차가운 기운은 아래로 더 내려가려 하고 뜨거운 기운은 위로 더 올라가려 합니다. 즉 공진단은 신수와 심화가 서로 분리되지 않고 위아래로 골고루 섞일 수 있게 함으로써 우리 몸의 에너지 흐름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죠. 결국 심장과 신장 사이에서 기혈순환이 잘 이루어지면 원기가 북돋아지면서 떨어진 뇌 기능, 정신기능, 신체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좋은 보약이 바로 공진단입니다. 이상으로 공진단의 효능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